안녕하십니까. 12월 셋째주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죽전 캠퍼스에서 순수 아마추어 태권도인의 대축제 전국 대학 태권도 동아리 선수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11월 8일부터 이틀간 전국 56개 대학 1140명의 태권도 동아리인이 참가하여 불꽃 튀는 승부를 겨루었습니다. 대회는 품새 개인전, 단체전으로 나누어 진행되었으며 종합우승은 국민대학교가 차지했습니다.
다른 대학생들의 활기와 열정을 느낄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무용 화이팅! 단국대 화이팅!
11월 17일 단국대학교 학생강연단 단울림의 강연 콘서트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진행되었습니다.
강연 콘서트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무한 경쟁 시대 속에 지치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와 희망의 메시지를 나누고자 하는 자리였습니다.
학생들의 강연을 듣게 되니까 뭔가 조금 더 공감이 되는 것 같고 약간 희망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기는 그런 좋은 강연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국대 무용과 발표회가 열린 현장을 디보이스에서 취재해보았습니다. 11월 19일 양재 교육문화회관에서 단국대학교 개교 67주년을 기념하여 단국대학교 무용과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우리 학교 무용과는 이 발표회에서 현대 파트, 발레 파트, 한국 파트 총 3파트로 나누어 무용수들의 기량을 뽐냈습니다.
하나, 둘, 셋! 단국대학교 무용과 화이팅!
이상으로 12월 셋째주 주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